사랑니 약을 받아서 나왔는데
머리가 아플 때는 약을 먹어야 돼.
오늘 먹은 음식이래요. 사랑니 약을 받아서 나왔는데 3일치나 좋네요.
냄새가
지금 사랑니 뺀 지 1시간 반 정도 지났고 지금 여기에 솜을 물고 있는 상태예요. 얼굴은 지금 이쪽이 많이 부었는데 이쪽도 조금 같이 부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도 만져보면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도 있고, 근데 특히 입술 이쪽이랑 그리고 이쪽 한 이쪽까지는 만지면 엄청 찌릿찌릿한 느낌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여기 솜을 빼줄 건데 그 전까지는 말을 별로 안 하고 휴식을 취하고 있으려고 합니다. 그럼 이따가 솜 빼는 영상 다시 보여줄게요. 지금 4시간 정도 지났고 이제 죽을 먹어야 돼서 솜을 빼보려고 합니다.
으.
어머!
방금 자고 일어났는데 볼이 엄청 많이 또 부은 것 같아요. 말하는 데에는 어제보다 수월하긴 한데 여기 안에 볼이 엄청 부어서 여기 계속 끝에 씹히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자다가도 여기가 엄청 아파서 깬 건 아닌데 뭔가 이렇게 자다 보면은 피가 몰려서 좀 불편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볼 안에 계속 씹혀서 밥도 완전 조금씩 조심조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짱구가 됐네요.
직접
머리가 아플 때는 약을 먹어야지.
오늘 먹은 음식으로는 아침에는 간단하게 미역국이랑 밥을 먹었고, 점심에는 호박죽이랑 고구마를, 저녁에는 연어랑 밥을 조금 먹었어요. 그리고 후식으로 케이크도 조금 먹었답니다. 근데 볼이 아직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아서 여기를 만져보면 이쪽에 약간 동그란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내일 자고 일어나면 붓기가 좀 빠져있기를.